자, 전주 어떻게 연습이 좀 잘 되셨나요? 자, 오늘은 전주에 이어서 이제 가사가 있는 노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주부터 해보면 앞 시간 거 솔라 하고 라, 아, 미, 이 바로 따라 들어와서 시, 이, 도, 오, 도, 미, 솔, 시, 시, 도, 시, 라. 여기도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밑으로 가도 돼요. 아니면 위에서 해도 되고 하고 그냥 비켜줘도 돼요. 도레미 하고 또 2번으로 미솔라 레 그리고 미레도 또 4번으로 미레 도레라 하면 솔 파미 두 울 여기도 솔 파미 미미 솔라 레 미 레 도 파 미 레 도 도 하면 또 반복. 인생아 또 반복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을 치면 됩니다. 요 부분을. 그래서 요 앞부분 하면 인생아 했는데 왼손 연습 좀 해보셨나요? 왼손 연습 많이 되셨다면 도레미 요렇게 올라가는 거, 그쵸? 도레미 미솔라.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전주할 때는 어땠죠? 파도 파솔라 아도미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 인생아, 자, 여기 악보는 여기지만 여기 밑에서 쳐서 부딪히지 않도록 할게요. 인생아 여기 인생아 도솔 도레 미 이 고 이렇게 하면은 노래가 완전히 틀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되냐? 도솔 도레 미 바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민미, 자, 도솔 도레 민미. 오른손과 왼손이 다리를 연결해 주는 것처럼 이렇게 다리가 샥 연결돼서 둘이가 딱 맞닿게 되는 것처럼 민미 이렇게 민미 연결, 그쵸? 그래서 인생아 연결, 그쵸? 민미 솔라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는 미, 이 하고 들어오면 절대로 박자가 안 맞아요. 왜냐? 위에 8분 쉼표가 있고 반박자만 쉬고 오른손이 빨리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아 민미 솔라 바로 바로 그쵸? 민미 솔라 주거니 받거니 야 토스 내가 넘기면 너가 받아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넘기고 받아서 가고 넘기고 받아서 가고 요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인생아 민미 그쵸? 인생아 도솔 도레 치고 미솔라 그쵸? 그리고 레 여기는 쿵 레 왼손이 먼저 솔, 레, 솔, 라, 시 가는데 솔, 레 할 때 들어와요. 솔, 레. 어머 선생님 둘 다 레인데요. 맞아요. 그래서 미, 솔, 라, 레 만나서 솔, 라, 시, 이. 여기는 또 시, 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인생아 하고서 8분 쉼표 있죠. 콩나물 같이 생긴 거. 콩나물처럼 생긴 거가 있으면 바로 나와 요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마디로 가면 4분 쉼표가 있잖아요. 4분 쉼표가 있으면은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 시, 이, 사랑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시, 사 바로 들어오면 안 되고 시, 이, 시지만 이라는 단어를 더 붙여서 시, 이, 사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두 개만 구별하시면 여러분들이 요 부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생아 바로지? 그쵸? 인생아 도솔 도레 민미 솔라 레 시, 이 그죠? 여기는 조금 길죠? 시, 이, 사랑이 여기는 바로 나를 같이 둘, 셋, 넷 나 할 때 미와 도가 만나야 돼요. 그쵸? 사랑이 나 만나야 돼요. 사랑이 해서 만나고 나를 떠나 만나고 오른손이 가고 그리고 왼손이 파, 도 할 때 F 코드 펼칠 때 쿵, 도 두 번째 도와 라가 만나요. 파는 혼자. 여기도 라, 아, 그쵸? 파, 위에 4분 쉼표 있으니까 라, 아, 라에다가 아라는 단어를 붙여서 라, 아, 솔, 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미, 그리고 여기는 미 두 개가 마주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미는 안 쳐도 돼요. 왼손이 솔, 파, 미 그리고 오른손이 그냥 미, 미, 솔, 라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아니면 솔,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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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이렇게 솔, 파, 미 하고 미 둘 다 미, 미, 솔, 라 그리고 레 또 만나죠. G 코드 레, 쿵, 레. 여기는 4분쉼표니까 어떻게 하죠? 시가 아니라 시, 이, 네, 에. 그쵸? 자, 여기가 중요한데 시, 이, 네, 에. 여기도 네가 아니라 네, 에, 에라는 단어를 더 붙여야 돼요. 그래서 자, 도, 시, 이, 네, 에. 그쵸? 시, 이, 네, 에, 곁에, 에. 그쵸? 곁에, 쿵, 있어. 여기도 곁에, 파, 아. 이거죠. 곁에 하고 바로 들어가면 박자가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곁에, 파, 아, 있어, 주어, 그리고 은도, 쿵, 도 치고 도 할 때 솔과 도가 만나서 오른손 비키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또 반복입니다. 자, 그래서 반복해보면 인생아 바로 연결해 둘 다 레, 시, 이, 사, 여기 시, 이, 사랑이 여기는 같이 나를 떠나 도, 시, 여기는 라, 아, 그쵸? 도, 라, 아, 솔, 파, 미 여기 같이 미, 미, 솔, 라 하고 레, 시, 이 위에 4분쉼표 있죠. 그럼 시, 이, 나, 아 여기도 시, 이, 나, 아 해야지. 시, 이, 나에게 이렇게 급하게 가면 안 되고 시, 이, 나, 아 나가 아니라 나하고 아 두 글자예요. 시, 이, 나, 아에게 여기도 에게 파, 아 파가 그냥 파, 아 이렇게 말해주어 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인생아 고마웠다 하면 됩니다. 자, 인생아 고마웠다부터 시, 이, 미, 이. 그럼 또 반복.
이렇게 처음부터 여기까지 첫 시간, 두 번째 시간 잘 똑같은 빠르기로 연결이 되도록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인공이 멜로디, 그 멜로디가 주인공이잖아요. 인생아 고마웠다. 사랑이 나를 떠나도. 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많이 많이 오른손만 쳐보셔야 돼요. 가수처럼. 가수가 그 앞에 나가서 노래를 한 곡을 하기 위해서 막 수천 번씩 연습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멋진 멜로디가 표현이 되는 것처럼 피아노도 오른손 멜로디를 많이 많이 쳐보셔야지 멋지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멋진 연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참 늘 감사합니다.